아니구나, 문서쌤이구나. 어떻게 보면 기록으로 따지면. 그죠? 거의 16대. 자, 무릎 관절이 좀 각도가 너무 깊어요. 조금 더 높이셔도 돼요, 준수님. 자, 자세, 무릎 관절이 너무 낮아질 필요 없어요. 높여주세요. 아, 커팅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웨이크 홀딩 너무 좋아요. 자, 지금 조금 조금 흔들렸어요. 괜찮아요. 아, open pull! Yes! Good! 아, 괜찮아요. 괜찮아. 칠 수 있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자, 팔에 힘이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코치님 끊어주시죠. 교수님, 아, 웨이크 크로싱 이제 속도가 만들어지는 게 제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고요. 자, 두 가지가 자꾸 눈에 지금 튀는 게 뭐냐면, 제 눈에 보이는 게 뭐냐면, 우선은 무릎 관절이 자꾸 내가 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이상으로 자꾸 깊어지면서 낮아져요. 자, 너무 낮추지 마십시오. 자, 내가 골반을 움직여서 딱 여기서 홀딩이 돼야지 웨이크를 만나면서 자꾸 낮아지거나 더 깊어지시면 안 돼요. 자, 골반을 밀어주려 할 때 같이가 아니라 어느 정도 각도가 잡혔다면 홀딩으로만 딱 홀딩해야지 계속 밀어주면서 웨이크를 만나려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나중에 우리가 더 강한 커팅을 가거나 속도가 올라갔을 때 버티질 못해요. 스트레이트로 딱 버텨야 되는데 점점 낮아지면 무너져 버려요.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은 약간 내가 컨트롤 될 수 있고 속도가 빠른 보트의 속도가 아니기 때문에 자세가 흔들리지 않지만 자꾸 낮아지면 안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보이죠?
네.
내가 강하게 버티려고 생각할 때 지금 한 두 번 정도 보였거든요. 팔 자꾸 당길 때가 있어요.
아,
자, 일어나는 과정에서도 한 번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자, two hand turn 해볼게요. 과정, 네네, 올라갈 때. 자, 과정은 어떤 건지 아시죠? 자, wake crossing 해서 up하고 체중이 이동이 앞으로 되면서 확실하게 핸들을 줬다가 그 다음에 핸들 골반 만나주는 거. 자, 핸들을 주면서 나의 체중이 앞쪽으로 이동되는 게 포인트예요. 자, 팔로만 주시는 게 아닙니다. 자, 자세 흔들릴 수도 있고 리듬이 끊길 수도 있어요. 한번 볼게요. 자, 준수님이 얼마만큼 스키를 이용해서 상체 선행이 안 되고 고쳐가 쳤는지 한번 볼게요. 안 돼도 돼요. 부담 느끼지 마시고 느낌 가는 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네. 제일 잘하시는데요, 지금 현정님이. 스타트.
막 저 잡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 막.
자, 볼게요. 오, 유지되고 있습니다. 예! 아, 완전히 달라졌어요. 저 좀 걱정했는데. 아, 좋아요. 자, 오픈 쪽에서 시선이 조금 먼저 가는 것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느낌 가는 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준수님. 아, 정말 좋아졌어요. 괜찮아요. 자, 웨이크에서 홀딩 안 될 수 있어요. 괜찮아요. 아, 지금 좋아요. Go, go, 계속. 자, 준수님 체중 이동, 핸들 주면서 체중 이동하는 걸 조금 더 과감하게 해주셔도 됩니다. 동작을. 좋아요, 좋아. 자, 제 눈에 많이 안 보여. 커팅 정말 좋아졌어요. 커팅 정말 단단해졌어요.